A가 이거고요. B가 이거일 때 A에서 B로의 함수 F를 만든대요. 그쵸? 자, 그러면 자, A가요. 지금 1, 2, 3이에요. 1, 2, 3. 원소가 1, 2, 3 정역이죠. B 공역이에요. 4, 5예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A에서 B로의 함수니까 자, 요렇게 가는 함수죠. 자, 얘는요. 함수는 총 몇 개가 나올까요? 함수는 총 자, 1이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, 2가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, 3이 갈 수 있는 거 두 가지. 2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함수는요, 총 8개가 나와요. 그쵸? 자, 이 8개 중에서 지금 뭐를 만족하는 거냐면요. 자, F1이랑 F2랑 F3 보낸 게 얼마를 만족해야 된대요? 14를 만족을 해야 된대. 자, 14는요. 봐봐요. 1이 갈 수 있는 게 얘가 1이 간 거거든요. 얘가 취할 수 있는 값은 뭐뭐 뭔지 알아요? 4 아니면 5죠. 1이 간 함수값이니까. 얘도 4 아니면 5야. 얘도 4 아니면 5인데 더해서 14가 나오려면 아하, 5 두 개랑 4 하나가 나와야 되는 상황이 되겠다. 그래야지 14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러면 이제 알겠어요. 자, 여기 중에서 이렇게 되면 되겠죠. 자, 얘가 4로 가고 얘가 5로 가고 얘가 5로 가고, 자, 이런 상황이 하나 있을 거고요. 4가 요번에는 또 어디 있는 경우? 여기 있는 경우. 요렇게. 자, 또 4가 어디 있는 경우? 여기 있는 경우. 이해돼요? 함수는 총 몇 개? 요렇게 가는 함수 하나, 요렇게 가는 함수 하나, 요렇게 가는 함수 하나. 총 3개죠. 이렇게 3개 나오겠죠. 14개. 자, 합이 14가 되는 자, 함수의 경우는 3개가 나오는 거야. 총 8개 함수 중에서. 자, 그래서 확률은요, 8분의 3. 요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